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의자 낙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하나, 딱 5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보는 시간은 몇 분, 1분밖에 안 됐겠지만 저는 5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진짜요. 이번엔 분홍색이랑 갈색이랑 초록색 가보겠습니다. 초록색 의자 여기 있다. 3번 남았어요 지금. 성공. 2번 남았어요. 오징어 여기 있다. 마지막 한 번 초록색. 의자 낙법 이번에 성공하면 구독 눌러주세요. 이제 10번으로 할 거라서 5번 더 해야 돼요. 의자 낙법 너무 재밌어요. 제가 좋아하는 색 주황색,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다 할게요 그냥. 11개로 딱 닦고 따따따따따따. 와, 이걸 성공하면 제가요 세계 최초 기록 찍어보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록 찍어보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스피드런을 제일 잘하는 누마님이 있거든요. 이번 의자낙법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이거 뭐냐고요? 오케이, 두 개 숫자면서 의자낙법. 어떤 난이든 다 해드립니다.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보트낙법도 해드리겠습니다. 보트낙법 너무 쉽다고 생각 해보신 적이 있죠? 제가 진짜 어렵게 해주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 오!
따! 문학법, 저번에 문학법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거 오랜만에 해서 기억을 못 찾았나 보네요. 자, 의자낙법 진짜 쉽네. 의자낙법 진짜 쉽네요. 의자낙법은 뭐 별것도 아닌데요. 별것도 아닌데 이거 딱 봐도 이거 별것도 아닌데. 앞으로 점프했다가 뒤로. 이거 진짜. 어? 이거 뭐야? 제작자가 의자를 추가한 이유는 제작자 노치가 의자를 추가하지 않은 이유는 이렇게 재밌는 낙법을 할 수 있어서 제작자가 못하게 그냥 막아놓은 거예요. 따따따따따따따. 의자 낙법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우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의자는 이렇게요. 이쪽에서 256 좌표 좀 갔다 올게요. 이쪽에 156, 256, 256 도착 한대요. 오! 세대 높이에서 낙법 성공했네요. 하나, 둘, 우클릭. 0.1초 동안 이렇게 서있고 의자 낙법 하면서 해요. 따! 이렇게요. 이렇게요. 어때요? 참 쉽죠? 이거 따라가 볼게요. 따따따따따. 오! 의자 낙법으로 살 수 있는 서바이벌에서? 아, 당연히 죽지. 잠깐만요.
오, 괜찮아요. 그래도 저는 의자 낙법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다행이네. 아, 까비. 어차피 여기서 태어나요. 내 템, 내 템, 내 템, 내 템, 내 템, 제 템이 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저쪽, 저쪽. 템, 내 템, 내 템 구하러 가야 돼. 5분이라는 시간 안에. 내 템, 내 템, 내 템 저쪽에 있어. 여기다, 여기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거. 의자낙법 잘 해볼게요, 진짜. 서바이벌에서 하면 조금 어려워요, 여러분들. <coughs> 잠깐만요. 여러분들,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에서 낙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왜 안 돼? 는데. 왜 이게 안 돼요? 진짜. 의자 낙법. 한 칸 더 이어볼게요. 자, 네요. 뻥이요, 뻥이요, 뻥이요. 아이. 그래도 할 건 했네. 이거 사실 키 누른 게 아닙니다. 제가 의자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참 편하죠? 자, 이제 기본적으로 진짜 낙법, 진짜 이제 닌자 브릿지 한번 해볼게요. 브릿지를, 아, 시프트 왜 누르고 있어, 나! 누르고 있어, 너. 시프트를 저 왜 누르고 있었어?
자, 이제 의자 낙법 진짠다. 근데요. 뻥이요! 아! 에라 못 이겼다. 에러 420이니까 이게 따따따따따따따. 크리에이티브에서 다시 해야겠네요. 의자 낙법이 그렇게 쉬워요. 봐봐요. 쉬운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봐봐요. 잘 봐요. 이렇게요. 성공됐다. 여러분, 이번에 성공하면 진짜 구독 눌러주세요. 따따따따따따. 오! 의자가 지금 곳곳에 설치되어 있네. 이번엔 파란색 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인벤토리 바꾸기나 보인다. 이번엔 주황색 해볼게요. 아니, 주황색 해볼게요. 이제 주황색 이쪽이에요. 이렇게요. 짝! 여러분들 의자 낙법 해보겠습니다. 또 파란색. 왜 주황색이야? 주황색 이번엔 주황색. 그냥 왜 파란색이야? 이걸 의자 콘텐츠 진행하는 법을 아는 사람은 천재입니다. 그 19년 한 막 10년 한 초고인물입니다. 아, 재미없습니다. 낙법! 이렇게 밖에 의자가 추가된다면 의자 낙법은 지금 찍고 있는 영상은 2025년 2월 아니 3월 5 4월 16일 아니 4월 9일 제 꿈에 나온 겁니다. 진짜 이걸 진짜로 할 줄 모르네.
위. 응? 와, 뭘, 예. 여러분들, 근데 제 월드가 199개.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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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맛있는 뚜뚜뚜뚜뚜 뚜뚜뚜. 아, 크리에이티브. 이쪽 좀 안 좋은 건데, 이쪽. 와! 모래지형 뭐다. 모래지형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뭐, 바다 근처에 있는 모래 아래에는 보물이 있다는 미신 알고 계시나요? 저는 진짜 해봤는데 진짜 있더라고요. 증거를 보여줄게요. 진짜 이쪽 봐봐요, 봐봐요. 진짜 신기한 맛을. 진짜 제 말 맞죠? 제 말 맞죠? 맞으면 구독, 아니면 구독 취소. 맞죠? 아, 쓰레기템. 쓰레기템이네. 그래도 뭐, 여러분들, 쓰레기템이에요. 건전자 모드 또 해야겠다. 또 있나? 근데. 해치웠나? 또 있네! 또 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또 있어요, 이쪽에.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헉, 다이아! 다이아, 진짜 나이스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건 다이아다. 아니, netherite. 이건 상자 아니고. 저건 상자고. 이거 진짜, 와, 동굴에 어떻게 꽃이 있냐? 동굴에 어떻게 꽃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쵸? 헉, 보물 여기 또 있네, 이거 또 있어. 와, 이쪽 바로 옆이었어? 뭐냐? 필요 없네. 여러분들, 그래서 필요 있잖아요. 그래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오, 시원해 회당. 보물 있는 데다.
오, 이쪽에 상자가 있다. 그래도 좀 괜찮아. 뻔뻔하네. 진짜 이상한 앞에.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원블럭 하겠습니다, 원블럭. 뭐야, 원블럭 버그. 껍질 벗긴 짙은 참나무 원목. 윈도포탈 윈도포탈 근처에 보물 있는 거 이거 뭐냐? 아주 좋아요. 윈도포탈도 털고 이쪽도 털게요. 아, TNT만 계속 나오네, 이거. 사실 세트는 일단 다 그건 거 같은데요. 여러분들, 윈도포탈 탈게요, 이제. 왜 TNT 칼이 없어? 뭐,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오, 이쪽에도 상자. 나이스. 와, 상자 진짜 많네. 상자가 진짜 많아요, 지금. 어떡해요? 또 이거네. 기대하지 않았다, 별로. 이번에도.
보물상자가 아니네. 이쪽은 보물이 없나 봤네요.